자, 14번 짜고. 자, 요거 둘이 정리를 좀 해볼까요? 정리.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이거 둘이 곱하면 되죠. 2의 x 더하기 2 플러스 1 곱하기 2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4. 자, 이거 둘이 이제 곱한 식이 계산이 돼야 되겠죠? 진수만 따로 계산을 한번 해보자고. 자, 이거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얼마지? 치환할까 그냥? 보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치환 살짝만 할게.
이게 네.
T는 양수야. 그러면 앞에 거 진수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4t 플러스 1. 진수가 곱하기 t분의 1 플러스 4지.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그치? 자, 그럼 이렇게 전개를 해보면 이게 왜 나왔다 안 나왔다 이거? 해보면 얘는 4고 얘도 4니까 8 플러스 16t 플러스 t분의 1이야. 맞아, 이렇게?
네.
자, 그럼 여기서 t가 양수라고 했으니 이걸 따로 빼볼게요. 자, 이거 둘이 합한 거는 둘이 곱한 거 루트 씌우고 2배 이상이죠. 산술기하 이용한 겁니다, 지금. 맞아? 양수고 양수니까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얘가 최소가 8이 되죠. 그지? 자, 이게 바로 8 이상이니까 이 결과는 16 이상이 되죠. 이렇게. 이해했어? 얘가 16 이상이야. 그럼 얘 뭐 이상이겠어요? 뭐 여기다 16 대입해도 되잖아. 그지? 16 대입하면 4 이상이 되겠네. 그지? 그럼 최소는 4가 되겠네, 일단. 이해했니? 자, 질문 있어요? 최소값? 다시 얘기해볼까? 그럼 이게 바로 누구니? 어디야? 최소값 B야. 아, B는 구했어. 그러면 X가 A일 때라고 했으니 등호성립 조건을 물어보는 것 같네요. 그지? 등호성립 조건은 얘가 얼마면 등호성립하니? 얘가
4.
4면 등호성립해. 얘가 4라 이 말은 16t가 4니까 t가 4분의 1일 때 등호성립하네. t는 2의 x제곱을 치환했죠. 자, 4분의 1이 2의 마이너스 2제곱 아닙니까? 그죠? 그럼 x가 마이너스 2일 때 이게 바로 a다 이런 얘기죠. 그지? 이때 등호 성립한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8. 됐니?